안녕하세요. 배우 김민준입니다. 제가 데스노트의 렘 역할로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매를 하자마자 표가 급하게 팔려서 아마도 제 이름은 찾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공연장에 오신다면 저를 직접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몰입을 많이 하는 상태라 실제로 제가 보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꽤나 뜻깊은 거 한 가지, 강홍석 님과의 대결 구도라고 해야 될까요? 저 역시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를 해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배우 김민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강홍석입니다. 평소에 즐겨봤던 뮤지컬 스타에 출연하게 돼서 무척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이번에 뮤지컬 데스노트는요, 새로운 프로덕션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뮤지컬 스타와 같은 새로운 채널로 관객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재미있는 시도를 많이 하는 분들에게 새로운 기운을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 멋진 무대, 좋은 분들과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넘버뿐 아니라 엘과 라이토까지 함께해서 데스노트의 새로운 시즌을 다각도로 미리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새로운 데스노트 미리 보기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꼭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평상시에 곽필립, 이호광, 김민준 배우님들을 정말 평상시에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분들의 연기와 노래를 보고 있고 듣고 있노라면 그분들의 뜨거운 열정에 제 심장이 정말 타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같은 무대에서 같이 연기를 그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이분들이랑 같이 무대를 꾸밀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곽필립입니다. 이번에 데스노트가 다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배우분들과 함께 저는 라이토 역에 캐스팅되어 충무아트홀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무대에 있을지 관객석에 있을지 직접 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뮤지컬 스타 화이팅! 그리고 뮤지컬을 좋아해 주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필립 모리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고은성입니다. 뮤지컬스타 시즌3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함께 좋은 배우분들과 좋은 무대 한번 꾸려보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뮤지컬 스타는 일단 우선 저희 뮤지컬 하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유명한 프로그램이고 사실, 그리고 뮤지컬 공부하던 시절부터 곽필립 선배님, 이호광 선배님, 김민준 선배님은 사실 모든 뮤지컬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롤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모든 학생들이 다 그 동영상을 보고 막 따라해보고 막 그러거든요. 저 또한 그때 한창 뮤지컬 공부할 때 영상들 많이 보고 표정 연기, 발성, 뭐 표현법, 딕션 이런 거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웠고, 그리고 한 번 제가 예전에 뮤지컬 페스티벌에서 제가 그때 학생 때 그 페스티벌을 보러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호광 선배님이 그때 출연진 중에 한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팬이어서 인사를 드린 적이 있어요. 아마 기억은 못 하실 거예요. 제가 그때 한 십몇 년 전이어서 제가 그때 막 선배님 저 정말 열심히 해서 나중에 꼭 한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 이랬는데 저한테 어깨를 탁 치시면서 나중에 무대에서 봐 이러고 가셨어요. 그 잔상이 정말 아직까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가면은 만난다고 생각하면 지금 막 손이 막 떨리고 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막 지금 한 무대를 만약에 서면 어떨까 이렇게 상상해보면 벅찬 그런 순간이 될 것 같아요. 너무 기대가 돼요. 지금 그날 어떤 또 저에게 가르침을 주실지. 이 데스노트 편 뮤지컬스타 시즌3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주 무대와 그리고 빵송국에서 뮤지컬 데스노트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조만간 봐요. 바이바이.
예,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이호광입니다. 또 인사드리게 되어서 막 떨리는 것 같아요. 이번 작품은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데스노트라는 작품인데 지금 티켓팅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제 이름을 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 열리자마자 10초 안에 피케팅이라고 하죠. 그 티켓이 다 예매가 끝나서 제 이름은 없어졌습니다. 그 피케팅 사이에서도 예매를 하신 분들은 이호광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하게 된 우리 은성군과 또 이제 많은 배우님들 준비 잘 했으니까 여러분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은 데스노트에 적지 않겠습니다. 제 마음에 적을게요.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배우 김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또 뮤지컬스타 3에 함께 또 하게 됐는데요. 너무나 영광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정말 존경하는 우리 곽필립 배우, 또 이호광 배우, 김민준 배우님을 제가 평상시에도 너무 공연 많이 보러 다니고 퇴근길에도 이렇게 서 있고 했었는데, 그분들을 제가 이렇게 무대에서만 바라보다가 함께 또 이 무대에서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춰 나가면서 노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꿈만 같아요. 정말 꼭 뵙고 싶었거든요, 가까이에서. 그리고 또 곽필립 배우님과는 예전에 또 앙상블 시절에 제가 이렇게 앞에서 무대하는 거 보면서 많이 정말 많은 걸 배웠고 노래할 때마다 뒤에서 이렇게 눈물을 훔쳤었거든요. 그분과 이제 나란히 한 무대에 서서 노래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네, 너무나 기쁘고 영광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 뮤지컬스타3는 지난 시즌과는 또 다르게 단 하나의 뮤지컬로만 이루어지는데요. 덕분에 좀 더 심층적이고 심화적인 정말 깊이 있는 그런 무대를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더 많은 기대와 관심, 사랑 부탁드리고요. 진짜 무대는 매주 빵송국에서 뮤지컬 데스노트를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